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이 2022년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강서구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있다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강서구에 있는 그 하이엔드 오피스텔 이름이 헬리그라프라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강남이랑 서초에서만 그 분양이 됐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이제는 강서구에도 선보인돼 가지고 굉장히 궁금하고 호감, 그러니까 어떤 것일까 굉장히 호기심이 나가지고 왔습니다. 어차피 하이엔드오피스텔 상품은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요즘에 이제 그 오피스텔의 그 경향의 추세가 일반 오피스텔이랑 고급 오피스텔로 지금 나눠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러니까 양극화가 벌어지는 거죠, 오피스텔 시장에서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강서구에 하이엔드오피스텔 그 헬리그라프 제가 보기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강남이나 서초에는 한 분양가가 보통 한 20억대가 넘어가는데 지금 헬리그라프는 적은 투자 금액으로서 하이엔드오피스텔 갖다 분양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많은 이윤을 낸다. 이게 굉장히 그 실속 있는 투자 방법이 아닌가요? 이제 계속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헬리그라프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5층 건물입니다. 1층과 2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 4층, 5층, 6층은 다세대 주택입니다. 그리고 7층부터가 오피스텔인데요. 15층까지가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A동, 아니 1동, 여기가 2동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에 공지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테라스가 될 것입니다. 요 테라스를 갖다 이제 선점하고 싶으시면 빨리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2동에 있는 여기는 맨 꼭대기 여기가 이제 지금 이 투룸입니다. 펜트하우스라고 불러도 되겠죠. 여기가 지금 가정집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유용한 곳입니다. 뷰도 굉장히 좋고요. 위치는 그 마곡 중심대로 코너에 위치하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을 갖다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9호선 신방화역, 이 9호선 신방화역, 지하철 5호선 송정역 두 개의 그 역이 있는데요. 이게 걸어서 한 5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더블 역세권 오피스텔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0세대 미만이기 때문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이게 단기 투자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계약금은 10%면 되고요. 중도금은 또 무이자입니다. 이게 2024년도에 입주를 갖다 하니까 그러니까 계약금 10%만 이렇게 내고 중도금 무이자니까 한 2, 3년 있다가 입주하기 전에 전매를 하셔도 흔한 말로 꽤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주변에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많은데, 참고로 지금 이 현장 맞은편에 이제 오피스텔이 이제 지어질 예정인데, 거기는 이제 한 6억대로 이제 예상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저렴하죠. 주변에 이제 생활 인프라라는 롯데몰이랑 롯데마트 그리고 메가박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강서세무서도 그 근처에 있습니다. 또한 학세권이라고도 언급할 수가 있는데, 송정초등학교랑 공항중학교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개발호재도 많습니다. 방화 뉴타운 5구역이나 6구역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관리처분 인가가 나가지고 사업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인구가 한 100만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심은 마곡지구입니다. 그 마곡지구 근처에 지금 여기가 헬리그라프가 있고 사거리 중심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또한 마곡지구에는 LG그룹이나 S-오일, 코오롱, 넥센타이어 같은 대기업 등 굉장히 많은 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에 관한 배후 수요는 굉장히 확실한 배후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실의 염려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곡지구를 비롯한 그 주변에는 이제 오피스텔을 갖다 지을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유니트, 즉 샘플하우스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샘플하우스, 즉 유니트에 왔습니다. 1.5룸이고요. 들어가서 보시죠. 예, 현관을 지나가지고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는 이렇게 와이드 통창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는데 주방은 이제 기역자 주방으로 돼가지고 일하기가 굉장히 편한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이라고 해가지고 불에 타지 않고 굉장히 비싼 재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참고를 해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도 많고, 여기는 이제 그 유리로 됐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납 공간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있고, 밑에 보면은 냉동실이 있고, 이제 색깔을 깔맞춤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설계를 잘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상구 쿡탑 이제 하이라이트가 이제 돼 있고요. 세탁기가 있고, 구성을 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지나면은 이제 이렇게 중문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중문을 갖다 이렇게 닫으면은 이제 방에 이제 안정감을 주려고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방입니다. 방에는 마찬가지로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통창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지만은 이렇게 이제 그 파우더룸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좀 히든 카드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팬트리 공간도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미닫이 문이 있는데 보기 좋습니다. 호텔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분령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좌변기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샤워 시설, 샤워 부스 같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가지고 수압도 굉장히 좋겠네요. 현관에 보시면은 이제 신발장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전체가 다 신발장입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신발장이요. 헬리그라프 잘 보셨나요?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초기 분양입니다. 그래서 좋은 층과 좋은 호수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